우리 주를 만나고 새로운 삶을 시작했네. 모든 것을 알 수 있을 거라고 자신감으로 가득 설레는 마음만으로 넘어지고 일어나기도 해. 오랜 오랜 시간 서서히 차오르는 믿음은 그 걸음을 재촉하지 않고 이전과 다른 삶의 무게로 한 발 한 발 힘을 주며 걸어가게 하는 신비가 있네. 함께 오늘 수많은 문제와 고통이 우리를 에워싸고 신기하지만.
그 청암교회 청년들입니다. 네, 인사 한번 올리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기도 한번 할게요. 하나님 고맙습니다. 노인회 회장님과 또 이곳을 섬기는 모든 분들에게 함께 하시고 내일까지의 모든 시간들 속에 하나님 영광 가득하기를 소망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식사하십시오. 식사하십시오. 식사하세요. 식사하세요. 형제님, 아니 원영 형제님, 이제 성경학교
맛있어요. 짱.
들려 어머니? 이렇게 이야기하고
김치 많이 드세요.
우리 이제 청년들 먹게 하려고.
근데 진경이는 그냥 가 아니라 진짜 보내. 진짜 아니야, 가. 제발 제발 가.
근데 지금까지 자기가 있었어.
그러니까. 나 이거 지금 너무 재밌어.
안에 사람들은 밥 먹었어?
안에 먹었어. 아, 끝났다. 아, 끝났다.
나한테 영삼이 친구냐 물어봤어. 잠깐만. 영삼이 친구야? 영삼이. 그래서 네? 아니 어르신이 나한테 와가지고 영삼.
오른쪽으로 들어가.
아니 그냥 미끄러워. 석진 오빠 신발 벗을 거예요?
근데 내 신발 잃어버렸어.
신발 여기 위에 또 먹지.
하나 싸줘. 아니 나 뭐 신고 다니냐고. 여기 미끄러워. 이게 있기 때문에.
아 뜨거.
그래?
오케이. 맨발로 가게?
오빠 그냥 조심해. 오빠 한번 봐주세요. 야 그런 거 없기! 이런 거 없기! 빨리 신고해요. 언니 그냥 바지 적셔. 옷 없대. 옷 없대.
간다.
아.
찍혔어?
다 영상으로 찍는 게.
아, 야, 영상으로 나오면 어떡해. 멋있게 지금 웃고 있어.
영상인데요?
영상입니까?
네.
아, 저는 성기 와서 이렇게 영상 찍을 때 하는 게 취미예요.
형, 종현이 형.
정말 재료 손질만 잘해가지고 좀. 간은 있잖아. 간은 선미가 다 봤어.
아니 근데 원래 간은 먹으면서 보는 거지.
그리고 어떻게 담아? 시켜서 가져갈게.
매워.
아니 봐봐라고. 아니 수영장 가서 딱 봤을 때 잘 어울릴 것 같아. 수영장 가야겠다.
우리가 하나 되어 나누며 섬길 때 할 수 있죠. 가시죠 우리 도표 찬양해.
나 물 한 잔만 마시고 올게.
하나님의 예배 나는 오직 하나님을 예배해요. 성령과 같이 신도하시네. 산과 들 그리시고 나무 붙여주시니 볼수록 아름다운
이 말씀은 우리가 꼭 교회에 가야 되느냐, 저기 멀리에 있는 성전에 가야 되느냐가 아니라 어디에 있든지 우리의 마음이 중요한 것이고 어떻게 예배를 드리는지, 참된 예배를 만들어가는 것이 중요하다는 말씀이었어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요한복음 4장 4절 말씀. 아멘.
예배할 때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더욱 하나님을 알아가도록 도와주세요. 우리의 구원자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래가 나가기로 했어? 너 몇 조인데? 3조? 이래가 나오기로 했어요? 이래 다음번에 이래 나와야 알겠지?
모태씨 자기
여기 어디예요? 교회죠, 교회. 교회에서 거짓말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선생님 다 보고 있어요. 안 되면 진다. 가위바위보! 앉으세요. 뭐 낼까? 뭐 낼까? 뭐 낼까? 뭐 낼까? 선생님은 까를 낼 거예요. 네. 네. 선생님 거짓말 할지 안 할지 한번 볼게요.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지금 밥을 먹다가 시우가 일몰을 보러 올라 그래서 가고 있습니다. 와! 일로 와!
와, 야, 잘 불렀다. 고마워. <laughs> 미쳤는데?
딱 사이에 있어가지고.
와. 근데 저기 뒤에, 오!
저 위에 구름에 이렇게 빛이 올라오는 거.
그러니까 뒤에 광채가 이렇게 뭔가 이렇게 뭔가 저기 위에서 그냥 와 이런 소리 나잖아.
이러고 찍으면 되겠다, 다들.
뭔 느낌인지 알지?
맞아요.
와, 진짜 미쳤다.
진짜
이거 왜 이렇게 렌즈가 더럽냐?
아, 해 떨어진다.
아, 와, 진짜 너무 예쁘다.
우와.
아, 여기 있었구나.
아, 많이 내려갔다. 많이 내려갔어.
진짜 예뻐.
와, 미쳤다.
안녕하세요.
우와. 아, 들어갔어.
아니야, 1분이야.
예쁘다. 근데 들어갔네.
방금 들어왔어, 방금. 방금까지 있었는데. 근데 저기 밑에 구름 밑에 저기 공간에 또 나올 것 같아.
여기가 빨갰잖아.
아쉽다, 들어갔어.
근데 저기로 또 나올 것 같지 않아?
나오면 좋겠다.
저기 사이에?
나오면 좋겠다.
저기 사이로 나올 것 같은데. 기다려보자 조금만.
그러니까
나올 것 같아, 나올 것 같아.
나올 것 같아.
나온다.
나온다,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밑으로 나왔어, 밑으로.
알라, 알라.
똥 싸네 누구야? 똥 싸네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원혁이 형 취향.
야 근데 진짜.
오, 지린다.
<laughs>
1차 끝.
진짜.